저는 이 자녀 교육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자녀 교육을 잘 시킬 수 있을까, 그리고 실패하지 않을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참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면서 사무엘을 읽는데, 사무엘서를 읽다가 이제 엘리 제사장과 이 한나의 아들이 사무엘이죠. 그죠? 오늘 아까 명준이 읽었죠? 한나가 낳은 아들이 사무엘이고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두 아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름이 뭔지 알아요? 홉니, 비느하스, 이렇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지금 이 사무엘상에 보면은 이 두 집안을 한나 이야기, 엘리 이야기, 그리고 한나 아들 이야기, 그리고 엘리 제사장 아들 이야기 이렇게 대조하면서 이렇게 어린 시절부터 쭉 기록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사무엘 어머니 한나와 제사장 엘리, 그리고 엘리 아들과 사무엘 이야기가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나오는데, 경건한 믿음과 이렇게 불손한 그러한 행동의 결과를 분명하게 이렇게 대조해서 보여주는 대표적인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애들 키울 때 어떻게 키울 것인가, 한나처럼 이렇게 신앙교육을 잘 시킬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일이 바빠서 하나님 일하느라고 정신없어서 이 엘리 제사장처럼 자녀를 그냥 어느 정도 방치해 놓은 상태에서 자기 마음대로 자라도록 해서 나중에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악한 그런 자녀로 키울 것인가, 뭐 선택할 여지가 없죠. 그러면 삶 속에서 이제 아이들을 방치하지 않고 항상 아이들을 말씀으로 기도로 양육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단을 가지고 시간만 나면 아이들과 성경을 공부하고 예배를 드리고, 또 잘못하면은 저는 가서 30분 기도하고 와. 이게 벌이었어요. 애들한테 벌 세울 때 가서 30분 기도하고 와. 그리고 이제 공부하기 전에는 항상 성경 읽고 공부해. 이게 제 교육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야단칠 때는 항상 불러놓고, 제가 불러놓으면 말씀으로, 이제 성경 말씀으로 교훈하고 양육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애들이 성경 가져와 이러면은 제일 무서워했어요. 왜냐하면 말씀으로 이제 책망을 하고, 이제 성경 가져와 하면 야단 맞을 때거든요. 그래 성경 가져와 이러면은 딱 서로 눈치 보고, 언니 잘못했나? 니 잘못했나? 이러면서 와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딱 이제 애들이 가져올 동안 저는 기도하면서 말씀을 딱 받아놨다가 이제 말씀을 읽어라 이러고, 예배 드릴 동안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가서 30분 기도하고 와. 이렇게 하고 30분 기도하고 왔는데도 회개하지 않은 것 같다. 뭘 잘못했는지 알지 못하는 것 같다 싶으면 다시 가서 10분 더 기도하고 와 이럽니다. 그러면 웬만하면 해결이 돼요. 그러면 와서 엄마 잘못했어요. 저한테 이제 잘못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또 말씀으로 또 이렇게 권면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말씀 가운데 잘 자라줘서 참 이렇게 감사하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제가 신앙생활 하는데 돌봐야 할 영혼 중에 1순위로 뒀습니다. 아이들을. 왜냐하면은 저는 하나님이 저한테 보내준 하나님의 공주들이고 저는 유모라고 생각했어요. 유모고 하나님이 보내준 하나님의 자녀고, 그래서 유모로서의 역할을 잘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유모 역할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자기 인생 자기가 알아서 결정해서 나갈 수 있도록, 대학교 졸업하고 난 뒤에 대학교 들어갈 때도 저는 무슨 과를 이거 선택하고 저거 선택, 그래 간섭 안 하고 그냥 기도만 해주고 이제 본인들이 결정했을 때 존중해주고 가게 해줬어요. 그 대신 다른 지역에 못 가고 대구에서 이제 교육을 받도록 이렇게 하고, 4년이라도 여자는 아들은 좀 가까이서 이렇게 자주 뭐 요즘은 세대가 달라서 그렇지만 딸은 저는 완전히 이렇게 내보낸다고. 그리고 저는 유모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다 크면 장성하면은 시집가면 내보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4년이라도 더 신앙교육을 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데리고 있었어요. 데리고 있으면서 큰애는 6년, 대학원까지 했으니까 6년을 제가 데리고 있으면서 신앙교육을 조금 더 이렇게 시키고, 주일학교 교사, 이제 중고등부 교사하면서 이제 생기는 문제들, 그런 것들을 이제 저한테 의논해 오면 제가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교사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 작은 애는 대학교 이제 4년 동안 제가 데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내보냈어요. 그렇게 했는데도 나가서 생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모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한 큰애는 조금 더 신앙생활을 지금도 잘합니다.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 저녁에 무슨 기도회 있으면 안 빠지고 직장에서도 보면 그 시간 지켜서 꼭 참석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걸 이제 제가 볼 수 있고, 작은 애는 이제 뭐 결혼해서 살림 살고 애 키우다 보니까 제대로 신앙생활을 안 하기 때문에 저한테 자주자주 야단을 맞습니다. 애 데리고 가까운 교회라도 가서 예배, 저녁 예배 드려라.
그리고 철학교 못 가더라도 무슨 행사 있으면 꼭 참석해라 하고 계속 제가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그렇게 해도 결혼하니까 신앙생활을 잘 못하더라고요. 제가 하는 거하고 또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작은 애한테는 조금 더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좀 더 잘 가르칠 걸, 이런 후회가 조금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주교 그 헌신예배 설교를 처음 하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말씀으로 도전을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또 제가 자녀 교육을 하면서 도전받았던 말씀이기도 해서 이제 사무엘에 대한 말씀을 제가 하나님이 주셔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오늘 제목 뭔지 알아요? 혜겸이 코람데오. 한번 해보세요. 코람데오. 예, 코람데오. 코람은 앞에서 이런 뜻이고, 데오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라틴어로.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명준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앞에서. 예, 평생 하나님 앞에서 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겠습니다. 예, 예, 그 각오하는 게 코람데오예요. 아시겠어요? 예. 코람데오 이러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런 뜻이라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 두 단어가 이제 코람은 앞에, 데오는 하나님, 이래, 하나님 앞에서 이런 뜻인데, 이 16세기 종교개혁자들이 이 부패했던 중세 이 신앙 가운데, 교회들 가운데 이 크리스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결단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 아래 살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 삶의 방식을 이래 하나로 딱 요약한 말이 코람데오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집안의 자녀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오늘 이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 사람은 엘리 집안, 이제 두 사람, 홉니와 비느하스는 엘리라는 대제사장의 아들이었고, 그리고 사무엘은 한나라는 여인의 눈물의 기도를 통해서 얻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고 이 사무엘은 이 어두웠던 암울했던 이스라엘의 왕 역할도 했고 제사장 역할도 했고 선지자 역할도 했던 그러한 전무후무한 그러한 아주 유명한 그런 선지자자 제사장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을 우리가 비교해서 살펴볼 텐데요. 먼저 엘리 제사장의 아들이 어떤 아들이었는가 보겠습니다. 12절을 보면은요.
자, 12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행실이 나쁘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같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행실이 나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면 착한 사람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을 알려면 열심히 예배 참석하고 성경 읽고 그리고 성경 공부하고 이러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면 착하게 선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사람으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나쁜 행실이 있었고, 이 나쁜 행실이 이제 세 가지가 있었는데 어떤 것이냐면 첫 번째로는 13절에서 16절까지 보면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제단에 드리는 제물을 탈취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17절에 보면은 이 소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가르칩니다. 엘리의 제사장의 아들. 이 아들은 이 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경건한 삶을 살았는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여호와 앞에서 아주 악하게 행실이 나쁘게 살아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고 이것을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했다는 것입니다. 멸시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그리고 예배를 하찮게 여겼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업신여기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제사 예배를 멸시했다는 것입니다. 이 불순한 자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고, 또 이런 예배를 계속 드리다 보면 몸만 예배당에 와서 왔다 갔다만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가 됩니다. 멸시하는 자가 되면 행실이 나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 오늘날로 말하면 헌금이죠. 헌금. 우리나라의 유명한 사람도 지금은 교회를 안 다니고 있는데 그 사람 보면 어릴 때 주일학교 때 헌금을 1,000원을 주면 500원 과자 사 먹고 500원 드리고 이것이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그리고 시간, 하나님의 시간, 주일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인데 주일을 우습게 알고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 앞에 행실이 나빴던 것. 두 번째는 22절에 보면 간음했다. 이 성전 안에서 수종드는 이렇게 수고하고 봉사하는 여자들을 오늘날로 말하면 성폭행했다, 이런 뜻입니다. 이 두 가지는 하나님 앞에 직접 죄를 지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25절에 보면은 이 25절 보면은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아버지의 말도 듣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엘리 제사장이 아들에게 이제 권면을 합니다. 너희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죄를 짓고 살면 안 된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이렇게 타이릅니다. 타이르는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도 안 들었을 뿐만 아니라 누구 말도 안 들었다고요? 아버지 말, 부모님의 말도 안 듣고 거역했다. 그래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 말씀도 거역하고 부모의 말씀도 거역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렵죠? 무섭죠? 하나님은 이렇게 무서운 부분도 있습니다. 정신 번쩍 안 들어요. 명준 눈 크게 뜨고 참아요. <laughs> 자, 첫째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헌금. 두 번째 주일 성수, 하나님 우리 예배를 잘 드려야 된다는 거죠. 헌금도 주시는 대로 감사함으로 잘 드리고 주일 성수 잘하고 그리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중에 죽게 돼요. 전쟁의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하나님이 지게 만드시는데 궤도 하나님의 법궤도 빼앗기고 그리고 그 전쟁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아주 무서운 이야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예배도 바로 드리고 헌금도 정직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반면에 사무엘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렇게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순종 안 하고 부모의 말씀도 안 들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결과가 죽음이었습니다. 자, 한나의 아들 사무엘을 보겠습니다. 이 사무엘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산다 이런 의식을 가지고 성막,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늘 사는 생활을 했어요.
18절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늘 교회 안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이 성막 안에서 구약에는 누가 섬겼냐면 제사장들이 섬겼습니다. 그리고 세마포는 일반적으로 제사장들도 다 입었지만 에봇은 이 바깥에 흰 옷 위에 이 세마포 위에 입는 조끼 같은 거예요. 저 뒤에 사진이 있는데 저 성막에 대한 사진이 있는데 보면은 우리 작년에 돌아가신 우리 원로 목사님 안에 입은 이렇게 치마 원피스 같이 된 것은 세마포 옷이고 바깥에 조끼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에봇입니다. 이 에봇은 대제사장들만 입는 옷인데 성경에 대제사장 외에 일반인이 딱 세 사람이 입었어요. 다윗이 입었습니다. 다윗이 입었고 그 다음에 사무엘이 입었어요. 사무엘이 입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제사장들이 이렇게 입었는데 이것은 사무엘에게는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는 우리가 계시록 19장 8절에 보면 이 세마포는 희고 깨끗한 세마포는 성도들의 착한 행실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에봇은 12지파의 상징이 되는 앞에 이 앞에 가슴에 흉배가 이 흉패가 있었는데 이 흉배에 12지파 상징하는 보석이 있고 어깨에도 견장이 있었는데 이쪽 견장에 6지파 상징, 이쪽 어깨에 또 6지파 상징하는 보석을 물리고 있는데 앞에 이 흉배 안에 뭐가 있었느냐면 우림과 둠밈이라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러한 주사위 같은 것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들어갈 때는 항상 세마포와 이제 겉에 에봇을 입고 이 지성소에 들어가는 그러한 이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입는 의복이었어요. 이것을 이 사무엘은 어리면 절대 30세 이상 이 제단에서 제사장으로 섬기는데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세마포와 이 에봇을 입고 성막에서 섬겼다는 것이죠. 이 사무엘에게는 아주 큰 영광이었습니다. 특별한 은혜였죠. 자, 이렇게 우리 지금 현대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생활을 늘 교회 중심으로 생활하면서 착한 행실, 세마포는 착한 행실입니다. 그리고 에봇은 어떤 뜻을 의미하냐면은 늘 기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렇게 하나님 뜻을 묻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는 옷이기 때문에 그것은 오늘날로 쉽게 설명하면 기도 생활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와 기도 생활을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받으시는 그러한 생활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마포는 우리의 착한 행실, 우리의 가장 착한 행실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드리는 행위가 가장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행실입니다. 나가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착한 일을 하고 이것보다 교회에 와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가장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행실이다 하는 것을 우리 학생들이 기억했으면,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코람데오의 신앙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무엘은 이 코람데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데 18절, 21절, 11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 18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게 코람데오죠. 그 다음에 21절 하반절에도 보면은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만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11절에 보면 그 아이는, 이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그러니까 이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았고, 그리고 자기를 이 성막 안에서 섬기는 법도와 규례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이 제사장인 엘리 제사장 앞에서 늘 제사장이 나를 12시간 늘 살펴 보호하는 그 눈 앞에서 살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코람데오의 신앙입니다. 그리고 26절에 보면은 이렇게 코람데오 신앙을 살다 보니까 이 사무엘은 이 26절을 보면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높은 사람에게 받는 특별한 은혜와 사랑을 은총이라고 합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에도 보면 예수님의 키가 자라면서 많은 사람들과 하나님께 사랑스러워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 근데 이 사무엘은 하나님께 기도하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께 기도 이런 뜻이 있는 이름이 사무엘인데, 이 사무엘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대신해주는 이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이 코람데오 신앙, 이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늘 경건한 모습으로 살았던 이 사무엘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산다면 지금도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사람들에게도 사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신을 가져야 우리는 영적으로도 성장하고 성숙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21절 하반절에 보면은 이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25절 상반절에도 보면은 25절입니까? 26절입니다. 26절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이렇게 되어 있죠. 자랐다. 그리고 3장에도 보면 3장 19절에도 보면 사무엘이 자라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거듭거듭 자라더라 자라더라. 어린아이는 자라게 되어 있는 것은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영적인 의미가 뭐냐면 신앙이 제자리에 머물지 않고 신앙이 잘 자라갔다는 의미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명준이, 혜겸이, 유겸이, 그리고 예준이, 또 예담이 맞죠? 저번에 예찬이라고 불렀다고 제가 혼났는데 <laughs> 예담이 키만 자라면 안 되고 지혜도 자라고 그리고 또 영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쑥쑥쑥쑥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명준이 아멘 안 해요? <laughs> 예, 아멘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명준이, 혜겸이, 유겸이, 예준이, 자, 말씀 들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자라고 싶지 않죠? 그렇죠? 그러면 누구처럼 자라고 싶어요?
아멘.
사무엘처럼 자라야 되겠죠?
아멘.
어떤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자, 사람 앞에서는 우리가 늘 엄마, 아빠 눈앞에서 그리고 나를 가르치는 스승 앞에서 24시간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사람은 잠깐 잠깐 자리를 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은 24시간 내내 혜겸이를 24시간 내내 혜겸이를 보고 계세요. 혜겸이가 말하는 거 다 듣고 계세요.
마음에 생각하는 것까지 하나님 다 아세요. 명준, 하나님이 명준이 말하는 거 다 듣고 계시고, 명준이가 생각하는 거 다 알고 계시고, 명준이 행동하는 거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그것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게 하나님 앞에서의 생활이다. 이것이 코람데오다 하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평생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큰 헌신입니다. 오늘 이렇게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 받으시는 헌신이라기보다, 이것도 헌신 맞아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헌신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정신을 가지고 정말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내가 하는 말 다 듣고 계시고 내가 마음먹은 것까지 다 알고 계신다. 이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이것이 여기서도 드리는 것이 예배지만 삶 속에서 그래 살아가는 것이 예배 생활이에요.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사무엘처럼, 자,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전쟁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사무엘은 어떻게 됐어요? 마지막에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가는 왕같이 왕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오늘날 예배 누가 인도하죠? 목사님이죠. 목사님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또 이 사무엘은 선지자 역할을 했어요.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 뜻을 알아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이런 역할을 하는, 이런 정말 예수님과 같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고 제사장으로 오셨고 선지자로 오셨거든요. 이 사무엘이 왕의 역할, 제사장 역할, 선지자 역할을 했다는 거죠. 이런 전무후무한 이러한 복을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오늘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일신 가족 여러분과 우리 아이들, 우리 주교 학생들, 자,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그렇게 내 마음대로 내가 필요한 거 달라 달라 하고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다 육신이 원하는 대로 먹고, 필요한 거 엄마 아빠한테 떼쓰고, 필요한 거 육신이 원하는 대로 다 하면서 이래 살고 싶습니까? 아니면 교회 중심으로 해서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어디서든지 하나님 앞에서 사는 이런 코람데오 정신을 가지고 이렇게 살겠습니까? 누구처럼 사시겠습니까? 예준 사무엘처럼 살겠지요? 살아야 되겠죠? <laughs> 아멘? <laughs> 모르겠다. 성경 읽어보세요. 가서 사무엘상 1장, 2장, 3장, 4장 이렇게 쭉 읽어보세요. 그러면 아, 사무엘처럼 살아야 되겠다 하는 각오가 생길 것입니다. 자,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일신가족 여러분, 엘리 제사장처럼 자녀를 세속에 빠진 채로 우리는 둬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두시겠습니까? 아니면 한나와 같이 하나님께 드린 것처럼 기도하며 신앙의 사람으로 양육하시겠습니까? 오늘도 헌신 예배 드리는 주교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 형제처럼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그것도 훔쳐서 먹으면서 갖고 싶은 거 다 가지고 부모님 마음 아프게 하고 하나님 마음 아프시게 해드리면서 예배도 제대로, 주일 예배도 제대로 안 드리고 내 마음대로 하면서 살겠습니까? 아니면 사무엘과 같이 교회 중심으로 주일 예배도 잘 드리고, 그리고 헌금도 부모님이 1,000원 주시면 그대로 보관 잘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작은 거지만 받으세요 하고 이렇게 드리겠습니까? 친구들, 예수 믿지 않는 친구들처럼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이런 거룩한 두려움, 코람데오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면 사무엘처럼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참혹한 죽임을 당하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은 하나님 죽이시진 않겠지만 영적으로 죽어요. 우리는 원래 죽었던 사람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우리 죽었던 우리 영혼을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살면 우리는 다시 죽을 수 있습니다. 자꾸 죄로 가면, 너희가 육체가 원하는데 육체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로마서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헌신 예배 드리는 주교 우리 학생 여러분, 사무엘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사람이 보기에도 사랑스러운 사람, 사무엘처럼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안 해요? 해겸이 사무엘처럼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신앙을 가지고 승리하시는 우리 주일 학교 학생들과 그리고 우리 일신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